조선의 비극 왕, 철종의 충격 유언.
내가 죽으면 저 그림을 그리지 마라.
조선 25대 왕, 철종의 충격적인 유언. 과연 그 의미는? 그는 왕이 될 운명이 아니었습니다. 강화도에서 농사를 짓던 평범한 청년, 원범. 하지만 하루아침에 왕이 되죠. 뒤에는 막강한 안동 김씨 세력이 있었습니다. 철종은 그저 이름뿐인 꼭두각시 왕. 모든 권력은 안동 김씨 손에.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. 어좌 뒤 일월오봉도는 왕의 절대적인 권위를 상징합니다. 해와 달, 다섯 봉우리로 나라를 다스리는 왕. 하지만 철종에게 그 그림은 자신이 결코 가질 수 없는 허상이었죠. 매일 자신을 비웃는 듯한. 그래서 그의 유언은 단순한 그림 거부가 아닙니다.
나는 진정한 왕이 아니었다.
나를 허수아비로 만든 세도 정치에 대한 마지막 저항. 비극적인 삶을 살았던 한 인간의 슬픔이자 울분이 담긴 외침이었던 겁니다. 어떠신가요? 여러분의 생각은?